저기 학생. 네, 어떻게 오셨어요?
어. 내가 겠지. 어, 마지막이라고 내 집에서 당장 나가봐라. 어?
어차피 데려갈 생각 없었어.
뭐라고?
야, 야.
아이고, 미모야, 네 어디고?
잘 지내고 있으니까 저 찾지 마세요. 신고도 하지 마시고요.
아, 아, 아니, 니
할머니 저랑 같이 사는 거 싫으셨잖아요.
아니다 그런 거.
저랑 있으면 불편하다면서요. 그 여자 생각나서 학교 애들도 다 싫어해요. 생각해보니까 나만 그냥 사라지면 되는 거더라고요.
아이고,
이제 전화도 안 할 거예요.
아, 아, 여보세요. 아, 미모야, 미모. 아유.